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더 뉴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디젤 차량이고 이천이백 씨씨 사륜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이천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흰 색상입니다. 흰 색상이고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드 스텝 설치되어 있고 뒤에 적재하면은 이렇게 롤바, 안전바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접이식 뚜껑이 설치되어 있고요. 화물칸에 자, 외관 상태 깨끗합니다. 앞좌석 전동 시트 되고 이 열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요. 핸들에 보시면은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더 뉴 렉스턴 스포츠. 내비게이션은 구 점 이 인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스마트 키에 자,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됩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이륜, 사륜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이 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뒤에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바닥에도 알루미늄하고 뚜껑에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커버를 깔아 놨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덮개로 해서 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덮개는 엔진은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 최초 등록에 주행거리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침수, 하재, 렌트, 영업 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더 뉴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이 점 이 사륜 차량, 판매 가격 이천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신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에이에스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